여러분, 오늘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요즘 최고 인기 있는 로블록스 게임 슬랩배틀 해볼 겁니다. 무슨 게임인가 하고 찍먹 한번 해봤는데, 아니 내가 해도 재밌던데? 그래서 가져왔습니다. 다들 나 저격하려고 지금 들어오고 있구만. 큰일이네, 큰일이야. 저 일단 들어왔습니다. 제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 클릭하면 한 대씩 때릴 수 있어, 다른 캐릭터들을. 오른쪽 하단에 그러면 이 개수가 늘어나거든요. 이 개수로 무기를 살 수가 있어. 쟤네들 좋은 무기 갖고 있어서 나 이렇게 죽여버리잖아. 여기가 상점. 상점 구경 좀 합시다. 하단에 가격이 있어. 45, 70, 105. 상대방을 때리면 때릴수록 더 좋은 무기를 달 수 있는 거야. 45개 모으자. 실컷 때려서 45개 모아서 나 다음 무기를 사보겠어. 잠깐만, 너무 센 애를 건드렸다. 괜찮아, 다시 들어오면 돼. 아니 잠깐만, 쟤들 무기 너무 좋은데? 다들 엄청나네? 난 구슬랩이야. 야, 뭐야 너? 원펀맨? 나도 저 무기 갖고 싶어. 그렇지, 40 슬랩. 세 대만 더 때리면 돼. 하나! 아, 제발 죽이지 마. 제발. 이거 뭐야? 23초 후에 죽여버려나? 45 슬랩이다. 나 죽어도 돼. 이러면 그냥 죽을게. 간다. 45 슬랩을 모으면 이걸 사용할 수 있는데? 다이아몬드. 이를 눌러서 구매하는 거야? 이렇게 구매할 수 있구나. 능력 도레나이. 아, 이를 눌러서 능력을 사용할 수 있구나. 이렇게! 어? 다이아몬드 능력이야 이게? 오케이, 이 게임을 알고 있어 점점. 일로와. 너 세 보인다 너무. 잠깐만. 아! 야, 학교에서 이것만 하고 있는 거지. 일로와. 아니 저 고양이 자식 시청자야? 야, 나 슬랩이 안 늘어. 고양이 자식 또 나 죽이려고. 때려봐? 때려봐? 때려보든가. 너 누구야? 야, 고양이. 저리 가. 오케이! 저리 갔어. 가자! <laughs> 나쁜 놈의 자식. 30? 70? 70이면 나 이거 낄 수 있는데? 지지즈즈? 지지즈즈 구매했어. 새로운 무기의 스킬은? 잠자는 거야? 야! 잠자고 있을 때 때리진 못하네 그래도. 84! 내가 한 명 죽여버렸어. 뉴비 어떡해? 어? 야, 너 뭐하니? 야, 나 놔줘! 구름, 나 구름에 있는데? 아! <laughs> 날 납치해서 떨어뜨려버리네. 이 자식이 그래도 좀 쉬워 보이는데? 너 어디 가니? 이 자식. 그래, 벚꽃나무 아래서 한번 뜨자. 너 좀 잘해 보인다. 아우, 제발. 컨트롤해서 벚꽃나무 밑에서. 아, 얘 왜 이렇게 센 거야? 쟤도 그렇게 느끼고 있으려나?
아, 쟤 무기 좋구나. 뭐야? 알렉산 이, 아! 알렉산 이 자식! 아, 알렉산 이 자식 안 되겠어. 무기 다음 거 얼마야? 105. 확장? 확장은 뭘까? 어! 야, 되게 길어! 야, 미안하다. <laughs> 나 센데? 나는 팔이 길어. <laughs> 아, 미안하다. 아, 이거 즐겁네. 야, 나 납치당했다, 또. 점프하면 되구나. 근데 납치당하고 싶은데. <laughs> 이제 이건 내 거야, 임마. 야, 나 고인물 됐어, 어떡해. 내가 근등 뺏어 탔어. 제가 더 고인물이네. 형 찾았다고? 형 어딨냐고? 얘들아, 너희 들어오면 나한테 이거 슬랩 맞아. 토너먼트 바로 참여해. 이 토너먼트에 참여하면 대량의 슬랩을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여기에 참여해서 1등을 하는 거야.
2, 1, go!
싸우지마, 싸우지마. 나의 전략이다. 셋이 싸우게 냅둬. 난 이 meteor만 피하면 되는 거야. 점점 맵이 좁아집니다, 아마. 그렇지, 잘한다! 야, 왜 와? 저 자식 나를 봤어? 인코스로 돌아가. 아! 이 자식 좀 센데? 오, 좀 하는 녀석인가? 여기서? 저 녀석 컨트롤 좋네. 잠깐만, 오른쪽에 보니까 순위가 있네. 1등이 49,000 슬랩, 2등이 36,000 슬랩. 근데 나는 127 슬랩. 그래도 내 밑에 한 명 있다. 닉 리스. 닉 리스가 내 막내다. 나는 그래도 위야. 알렉스 이 자식아. 알렉스 1300 슬랩이나 돼? 알고 보니 좀 고인물이었네? 쫓아가. 그렇지 임마. 죽어. 뭐야? 왜 내가 죽은 거지? 이해가 안 되네. 이 알렉산 이 자식! 와! 타임 스탑? 와, 대박이다 이거. 근데 150 쌓았다. 벽돌! 구매 완료! 과연 능력은? 벽돌! 야, 이게 능력이야? 이 노란 단무지가 능력이야? 레고 밟는 거야 그냥? 그래도 이거 열심히라도 깔아놔. 아하하! 내 거 밟았구나 이 자식아. 죽었어? 내 레고. 아! 토너먼트 한번 가자. 1대1이다! 얘랑 나 1대1이야! 따라오지 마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야, 협상하자.
얘 협상 안 받는다! 야! 하. 잠, 나 찾았어? 설마 이 50만 슬랩이 볼트? 잠깐만, 내 시청자가 이 게임에서 1등이야. 쇼 스피드 볼트. 너구나! 너 내 보디가드가 되라. <laughs> 여기 있다, 우리 보디가드 스피드 볼트. 얘가 나 때려. 얘가 나 때려. 이 안경잡이. 야 임마, 나 친구 데리고 왔어. <laughs> 와! 안경잡이 날려버렸어. 최고야. <laughs> 나이스. 다음 타겟 얘 알렉산이다. 알렉산이 나 많이 때렸어 그동안. 알렉산 좀 없애줘. <laughs> 내 시청자가 이 세계관 1등? 이거 진짜 짜릿하다. 보디가드 이 자식, 안경잡이 자식이 나 때려. 형 춤추자. 뭐야? 날 춤을 추게 시켰어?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시킨 거야 나? 나 춤추니까 애들이 나 안 때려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인성논란 나오는 거 아니야? 가까이 오면 춤추게 시킨 다음 때리는 거야? 아, 이 미러 볼 가까이 가면 춤을 춰. 그래서 내가 때리고 싶은 애 골라보라고? 나 이 안경잡이 자식. <laughs> 안경잡이 자식 때려줘. <laughs> 인성논란. 아, 보디가드 너무 확실하다. 아, 잠깐만, 나 이렇게 좋아하면 안 되는데. 얘 운다, 이제. 내가 너무 때렸나봐. 또 때려버렸네. 미안하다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슬랩 배틀 보디가드 불러서 이 서버 정리 다 했습니다. 슬랩 배틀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보디가드 악수 한번 하자. 고맙다, 내 보디가드. 쇼 스피드 볼트.